안녕하세요. 안프로입니다. 촬영하는 현재 시간 7월 18일 화요일 9시 13분 따끈따끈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 어떻게 될까요? 너무나 중요한 이 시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왜? 무료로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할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정말 죄송하지만 제 영상 더 이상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왜? 이게 없으면 제가 영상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연 끝까지 이어가기 위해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거 요청하지 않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 아침 일찍부터 컨퍼런스가 개최됐죠. 컨퍼런스 개 멍멍이 채. 왜 이것을 했을까요? 당연히 내용은 펌핑을 위한 내용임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 내용 이야기 드릴 거고요. 제가 D사에서 15년간 열심히 주식하면서 느꼈던 게 딱 두 가지입니다. 바로 수급과 차트이죠. 이 수급과 차트 패턴을 본다면 모든 것을 다 예측 가능하다는 겁니다. 왜? 이 범주 안에서 다 얘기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역시 수급과 차트 패턴 확실하게 분석할 거고요. 자, 이렇게 떠들고 있는 와중에 왼쪽에 너무나 신경 쓰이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이것은 제 15년 노하우가 모든 것이 남긴 강력한 세력 포착 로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아침 일찍 여러분들에게 5%의 행복을 드릴 수 있는 강력한 종목들이 실시간으로 뜬다는 거죠. 참고로 이 실시간 세력 포착은요, 08시 30분부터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 내가 시초가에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09시에 장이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 전에 08시 30분부터 이게 들썩들썩인다 그러면 우리는 답안지를 보고 시험을 보는 학생과 같습니다. 투명한 물속에 물고기가 있습니다. 그걸 보고 그무질 하는 거랑 뭐가 다를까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5% 이상의 50만 원의 수익을 행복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도 사조동아원 아침 일찍부터 일단 출발을 했죠. 사조동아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아침 일찍 시초가 1125원에 시작을 해서요. 고가 1303원까지 약 17% 가까운 수익. 제가 매일 1000만 원 정도를 가지고 하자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170만 원, 벌써 50만 원의 행복 이 한 종목만으로도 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죠. 포스코 퓨처엠도 시작을 했습니다. 2차전지 최강자 시가 1%, 고가 6%, 약 4%에서 5% 정도의 수준의 수익 챙겨드렸죠. 1,000만원 기준 포스코 퓨처엠이라는 친구를 통해서 50만원의 행복 또다시 드리었습니다. DENT 또 시작을 했네요. 강력한 상승, 시가 27,150원 4%, 고가 29,450원 13%, 약 8%의 수익 1,000만원 기준 80만원, 역시 50만원의 행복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다들 축하 축하 드리고요. 자, LG에너지솔루션 연구개발 채용까지 LG엔솔 산업협력과 컨퍼런스를 했다는 것입니다. 핵심은 이거겠죠. 2차 전지 시장을 선도할 연구 R&D 생태계를 구축하고 배터리 업계 우수 인재를 육성하고자. 자, 잘 나간다고 멈추고 계속해서 가만히 있으면 될까요? 아니죠. 계속해서 R&D 투자 강력하게 해줘야 되고요. 특히 2차 전지 배터리의 경우에는 우수한 인재를 만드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이것에도 우리 LG엔솔 멈추지 않고 강력한 투자를 진행을 했고요. 7월 17일 어제 9시부터 27시 30분에 LG에너지솔루션 기술연구소에서 강력한 컨퍼런스를 통해서 머리가 좋은 분들이 다 스카이 위주가 되겠죠. 이분들이 모여서 포항공대도 있습니다. 이곳에 모여서 다들 LG엔솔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투자는 반드시 LG엔솔을 100만 원을 만들 것이라는 걸 전 단언합니다. 자, 그리고 수급 패턴 한번 보시죠. 수급 패턴 외국인들이 만지고 있는 LG엔솔. 자, 수급 패턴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수급의 흐름을 보시라고 얘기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자, 800 매도, 7000 매도, 76,000 매도, 27만 9천까지 매도. 그러다가 사그러들고 있다는 거죠. 이 사그러들고 있는 이 기울기가 뭐죠? 외국인의 매도 패턴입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 다시 플러스로 전환할 수가 있겠구나. 이제 팔놈들은 다 팔았구나. 비가 다 오고 나서 여기에 정점을 찍고요. 그리고 해가 뜨는 것과 같은 모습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외국인들의 매도 패턴이 이제 점점점 사그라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뭐를 준비를 했냐? 외국인들의 매수세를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외국인들의 매수세는 다시 한번 차트의 반등을 얘기를 할 것입니다.
자, 상승 채널에 있는 대형 종목 중에서 가장 낮은 가격은 바로 200일선입니다. 참고로 역사적으로 이 200일선 골드선을 내려간 차트는 단 한 차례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 이제는 마지막 자리라는 거고요. 가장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최저점 자리가 지금이라는 겁니다. 강력 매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왜? 어차피 강하게 상승을 해서 얼마까지? 여러분들 100만 원 안 갈 것 같습니까? 무조건 100만 원 갑니다. LG 엔솔의 밑에 있는 에코프로도 100만 원을 갔는데 LG 에너지솔루션 100만 원이 못 갈 것 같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물론 시가총액으로 따지는 건 아니고요. 단순 숫자로 얘기하는 겁니다. 100만 원 무조건 가면서 완벽하게 삼성전자까지 제낄 것을 전 단언합니다. 그 자리까지 올 때까지 계속해서 LG엔솔 여러분들과 파 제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일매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죠. 7월 18일 매일매일 함께하고 있고요. 제가 매매하는 것을 쓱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전 매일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자, 7월 3일부터 7월 14일까지 일단 나온 화면 보여드릴게요. 쌍방울 이퓨처부터 시작을 해서요. HMM 시그네틱스 오성 자이엘까지 매일매일 3%에서 5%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쓰라립니다. 하지만 토탈 22번의 매수 20승 2패 약 90.91%의 승률. Thank you thank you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6월 82%, 7월 현재 80.03%, 누적 수익률 162% 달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50만 원의 행복을 무료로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제 개인 전화번호 2429-5330으로 숫자 1번 또는 하단 댓글창에 연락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원강업 계속해서 상승 만들어내고 있고요. 분봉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잡고 있습니다. 여전히 살아있는 대원강업, 조만간 제가 차트 1분 봉상 보면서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은 무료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고요. 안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더 이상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저도 무료로 드리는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분봉잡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프로였습니다.